마곡동 추버거 드라큘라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디를 핏빨다 오셨죠?
네. 좀 오늘 좀 섹시하게 좀 머리 좀 해봤어요.
섹시한가요?
네, 안 섹시한가요?
섹시 포인트는 어디죠?
이마? 뽀뽀 한번 해줄래요? 이렇게 진하게 해달란 말은 아니었는데.
혀도 느껴지지 않았나요?
아이씨, 존나 축축해. 아이, 이렇게 하면, 아이씨,
이렇게 안 했거든요? 이렇게 했죠, 이렇게. <laughs> 내가 낼름낼름 하려다 말았다.
아이씨.
좋나요?
네? 아우, 와이프보다 더 좋은데?
<laughs> 주헌 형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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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데
단종이 됐죠?
단종이 됐어요. 물론 일부 지역에서 팔고 있었습니다만.
근데 나 라이스버거 단종됐다고 들었는데 나 그 얼마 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응?
근데 난 최근 한 1년 6개월 아니거든?
응?
그때 김포공항에서 먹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몇몇 개 지점에 있을 거예요. 그게 공항이 포함되는지는 모르겠어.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진짜?
아예.
나 라이스버거를 먹자마자 라이스버거만 먹었습니다.
그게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단종이라고 얘기했지만 서울역, 그 다음에 청량리역 이런데 팔긴 판다는 얘기를 나도 들었어. 근데 이걸 먹으러 거기까지 갈 일은 사실 많지 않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최근 몇 년 동안은 코로나 때문에 제가 기차 안에서 뭔가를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예, 근데 안에서 취식이 불가했었습니다.
좋아하죠. 도시락 먹고. 예?
지금은 돼요. 지금은 되는데 출장 가고 그랬을 때, 뭔가를 이제 사서 들어간 적이 별로 없어요.
그치. 음료 정도만 이렇게 하고 먹고 닫아놓고 그러는 거지.
<clears throat> 네, 네, 네.
이 라이스버거가 계속해서 사람들이 우리가 라이브 때도 얘기를 하면 매니아층들이 있어. 왜 맛있나요? 형 왜 좋은 거야?
라이스버거요?
왜 좋아했던 거야?
그냥 뭐랄까 밥하고 맛있는 반찬하고 같이 먹는 느낌?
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게 지금 첫 경험이기 때문에
완전 이거는 버거라고 할 수가 없죠. 예, 이거는 사실 예, 버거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변종이잖아. 한국에서만 판매하는.
그냥 밥이에요, 밥.
아, 그래?
주먹밥 느낌이죠, 사실.
아, 거기 이제 패티가 들어가 있는 정도?
그렇지, 네. 그런 느낌이죠.
이 새로 나온 전주 비빔 라이스버거랑 서울역에서 이제 치현이가 사왔습니다. 치현이가 얼마 전에 이제 차가 나왔어요. 근데 뭐 차를 타고 가진 않았겠죠? 지하철 타고 갔다 왔나요?
네, 공항철도 타고.
예, 예, 공철.
아, 차 샀어?
네.
뭐죠?
이제 돈 잘 버나 봐.
뭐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 회사 다니면서 차를 뽑는 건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몇 살이죠?
저 31입니다.
그러면 첫차 좋지.
31에 씨발 존나 싸가지고.
그건 뭐죠?
나 34살에 첫 차였는데.
자, 싸가지 없는 치현이랑 같이 하겠습니다. 네. <laughs> 신제품 먹어보고 비교군을 만들기 위해서 봉구스 밥버거.
아, 이게 이제 밥버거. 이 봉구스 밥버거가 왜 이렇게 무거워졌냐, 이거? 야, 이거 무슨 폭탄 아니냐, 이거?
근데 진짜 묵직해졌네? 제가 이거 옛날에 FC 안양 그 중계 가면 도시락 주기 전에 이거를 주는 적이 있었어요. 난 그때도 이게 그때 처음이었어요, 밥버거.
야, 이거 그냥 이게 들기만 해도 어떤 느낌이냐면 두 끼는 되겠는데?
묵직하다. 오.
포만감이?
야, 근데 이것도 무겁다.
이게 밥이 이제 그 수분을 좀 안고 있기 때문에 빵보다 무겁긴 할 거예요.
오.
근데 되게 묵직하네, 이거.
그지. 무겁네.
야, 그거 야구 느낌이야, 지금.
밥폭탄이요. 먹어봅시다. 예, 뭐부터 먹어볼까?
좋죠?
신제품 먹어볼까? 오리지널부터 먹어볼까요?
신제품 먹어봐야죠.
그래, 신제품 먼저 먹자.
그래도 이렇게 해서, 예.
응, 오케이. 그리고 난 오리지널도 먹어보는 그 느낌으로 가볼게요.
그렇지.
그 전주비빔 삼각김밥 있잖아요. 그런 느낌 아닐까?
그러면 이 밥이 좀 양념이 돼 있나?
비빔밥 아니겠어?
진짜 궁금하다. 너무너무 궁금하다.
하나, 둘, 셋, 뿅.
그러네.
와, 달걀 있다.
달걀도 있어.
야, 내 배고파서 그런가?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왠지.
너 되게 잘 잘랐다, 근데 달걀도.
예, 싹, 형이 왜 이걸 좋아했는지. 물론 이거는 신제품입니다만. 난 이건 이주원의 평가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굉장히 표정이 기쁜데?
입맛이 변했나?
별로야?
별로진 않아.
야, 난 이게 밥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먹기 좀 불편하다. 물론 이제 반갈아.
이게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좀 더 잘 만들어진 삼각김밥을 먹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주먹밥이란 얘기죠. 네, 그죠? 근데 나 옛날에 라이스버거 먹었을 때는 좀 더 그 뭐랄까 이거보다는 좀 더 좀 단맛도 나고 좀 더 단맛도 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좀 더 풍성한 삼각김밥 먹는 느낌?
<clears throat>
거기에 이제 삼각김밥은 계란이 없잖아요.
그죠?
거기에 그냥 계란 하나 추가된 그런 느낌인데요?
큰 문제가 있네요. 이게 하나에 6,900원이네요.
어?
6,900원이요.
그러니까.
야, 이건 잘못 생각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 든든하겠죠. 밥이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6,900원이라서 가격을 생각한다면 저는
그럼 국밥 먹어야지.
그것뿐만 아니라 차라리 이런 거 먹고 싶으면 삼각김밥에 그냥 사발면 먹겠습니다.
라면. 도시락도 먹겠는데 6,900원이면?
그리고 일단
난 밥이 너무 질척거려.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아, 이게 뭉쳐야 되니까.
예. 근데 이 고기가 너무 밍밍한데요?
패티. 그러니까 좀 간 같은 게 들려있다.
아, 왜냐하면 물론 이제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 밥에 양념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양념이 돼 있으면 양념이 좀 과하면 과할 수도 있다.
여기다가는, 뭔 말인지 알겠어.
양념이 있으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고기 패티가 너무 마지막 남았을 때 밍밍합니다.
근데 형 말이 맞는 게, 그 음식을 다른 걸 할 때도 다른 게 간이 세다 하더라도 고기를 밑간을 해야 더 맛있잖아. 감칠맛이 나고.
예, 이거는 아니, 맛이 없진 않아요.
No no no. 6,900원 no no.
왜냐면 밥하고 고기하고 계란 있으니까 또 밥도 양념돼 있으니까 우리는 이런 맛에 익숙하잖아요.
나는 형이랑 조금 다르게 맛없어요.
난 그냥 밍밍해요. 예, 별로 특이점을 잘 모르겠네.
나 안 먹을래.
근데 아마 내가 모르긴 몰라도 이거는 맛있을 거야.
그래, 이걸 먹어보자. 그래도 구간이 명간이지.
이거는, 예,
얍. 옛날 같아? 이게 그 밖에, 비슷해?
맞아요.
이런 느낌이야? 옥수수도 막 이거 그러네.
야채밥에다가 비슷하긴 한데, 소스의 맛이 중요하긴 한데, 불고기 소스의 맛이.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소스가 많이 없어 보인다?
그러니까. 조금까지 먹었네? 난 이게 훨씬 더 맛있긴 한데, 근데, 그러니까 이게 소스 더 넣었어야 됐어요.
저도 이게 훨씬 나아요. 일단 비교하면 이게 낫고. 표준 레시피대로 간 거겠지? 그럼 약간 소스량을 줄였나?
소스 더 넣었어야 됐어. 조금 더 있어야 돼. 좀 아쉬워.
약간 좀 달큰하게.
예. 근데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더 낫습니다.
훨씬 나아.
왜냐? 고기의 맛이 나서 그래. 고기의 양념 맛이 나서 그래.
그 돈육 패티 맛, 불고기 버거 맛. 난 이건 <clears throat> 어디 가서 간식으로 줘. 먹을 것 같아. 저거 주면 난 안 먹을 것 같아.
전 너무 밍숭맹숭해. 저는 약간 좀 입맛 버린다 그러죠? 약간 그런 느낌이 나. 예.
그리고 어설프게 저 비빔 고춧가루가 들어가 있어서 나 같은 사람은 애매하게 땀까지 나. 머리통에서.
그건 네가 너무 심한 거 이거 먹고 땀을 그렇게 흘리면 네가 이상한 거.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먹을 이유가 없다는 거지, 저러면.
라이스버거하고 새우 패티는 어울리지 않네요. 아니면, 그러니까 확실히 이 안에 있는 내용물의 양념이 좀 간이 세야 되는데 밥이 이렇게 심심하니까 어쩔 수 없지. 근데 소스가 너무 약하다.
난 별로야. 서울역 청량리역에 있다는 건 아침 식사를 빨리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건데.
빵을 먹는 것보단 그래도 쌀, 밥을 먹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고 그 간편하게 밥과 함께 주먹밥 먹듯이 먹는다라는 느낌이면 너무 괜찮죠, 사실.
그렇지, 그게 낫다. 그렇지. 맞아. 뭐 막 그 예를 들어 국이랑 우리나라 일반적인 전통 한식을 먹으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금방 먹어야 되는데 난 빵은 싫어. 그러면 선택지가 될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라이스버거랑 너무 안 맞는 게 나는 밥이 차라리 떡은 제가 좋아해요. 나는 밥이 날라다니는 걸 좋아해. 꼬두밥이나. 근데 이게 뭉치려고 어쩔 수 없이 만든 거기 때문에 이해는 하는데 야, 난 이 질척거리는 밥의 식감이 너무 안 좋아.
너무 심심하네. 지금 라이스버거도 원래 기존 라이스버거도 제일 그 달큰한 맛이 나기 때문에 아까 말했잖아요. 떡갈비와 밥 먹는 느낌 나잖아요.
그게 제일 나아 지금은.
근데 제일 난데 그 내가 봤을 때 옛날에는 좀 진한 양념 맛이었거든.
네. 불고기 양념. 네.
불고기 양념이. 근데 지금 뭐 좀 심심해요. 예.
자, 그러면 여기가 또 밥버거 전문 아니요.
네네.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 봉구스 밥버거. 어우, 두꺼워.
왜 이렇게 무겁냐 이거는?
와, 두꺼워, 두꺼워, 두꺼워. 써는데 두꺼워. 야!
와, 밥 두께 봐라. 와.
이 안에 있는 게 뭐죠?
김치야, 볶음 김치 아니야?
그런가?
볶음 김치하고 참치인데, 아, I don't like 참치, 맨.
참치. 그럼 햄치즈 있어. 이것도 자르자.
아, 햄치즈?
어.
오케이.
뭐죠? 원래 퍼먹는 거예요, 숟가락으로?
네.
아, 그래?
아, 그래?
원래 펼쳐가지고 이렇게 퍼먹는 거예요.
아, 진짜?
그럼 펼쳐서 퍼먹자.
그래?
맞아?
아, 네.
난 밥 버거라서 이렇게 먹는 건 줄 알았어.
학생 때 많이 먹었어요.
아, 그래요?
원래 그래?
매장 가면 접시를 같이 줘요.
아, 진짜?
접시에다 이렇게 펼쳐가지고 이렇게 떠먹는 거예요.
아, 어. 야, 근데
와, 이거 진짜 한 공기잖아.
이거 배 많이 부를 거야.
어.
어때요?
요게 4,800원이에요.
이게?
네.
근데 6,900원이라고 했지.
네.
그럼 이거 먹어야지. 형 말이 딱 맞는 것 같아. 밥버거는 밥이 꼭 필요한 분들 있잖아. 꼭 쌀을 드셔야 되는 분들이 있어. 그분들한테는 좋은 어떤 대체 자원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나
진짜 배부르긴 하겠다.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나 양이 적지 않은데 나 이렇게는 못 먹을 것 같아. 배가 부르고 싶은 분들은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봉구스로 가야 돼.
나 옛날에 처음에 라이스버거 나왔을 때 밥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별로 없었어요. 처음에, 최초에.
<clears throat> 그랬죠.
예, 예. 요즘은 편의점만 가도 쌀과 함께 도시락이나 뭐나 종류도 엄청 많고 잘 나오고 가격도 그렇게 세지 않고 뭐 옛날보다 비싸졌다고 하지만 대체제가 많기 때문에 굳이 밥을 좀 먹고 싶다라고 했을 때 햄버거 가게 찾아가서 라이스버거를 먹는다?
너무 많잖아. 잘 나오고 합리적이고. 아, 이거를 이거 아니야.
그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햄버거 먹든지 해야지.
예. 옛날에는 좀 신선했어요.
그래.
그 밥을 먹는다는 것 자체가. 옛날에 뭐 김밥 아니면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거든.
삼각김밥 종류도 옛날에 막 그렇게 많았나? 그것도 잘 기억이 안 나.
줘봐. 이건 얼마예요?
아, 3,000원.
아, 근데 나는 이거는 좀, 이건 좀 그런 게, 이거는 약간 뭔가 이제 빠르게 많은 사람들에게 밥을 줘야 할 때.
아이, 여러 가지. 예를 들어 오징어 게임에서 밥 줄 때 이걸로 준다거나.
그렇지. 쌀을 먹을 수 있는, 맛있는 반찬과 함께 쌀을 먹을 수 있는 대체제가 지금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지금 경쟁력이 너무 없는데요, 이거는.
이거 6,900원은 개인적으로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런 표현 좀 그런데 말이 안 되는데 뭐 자기들이 생각해서 정했으니까. 근데 이건 6,900원? 와.
근데 간편하게 그냥
단품은 아니지. 세트지.
단품이 6,900원이고 세트는 8,800원이에요.
요즘 잘못 생각한 거 아니야? 어려운 건 인정해. 만드는데.
난 지금 사실 좀 충격 먹었습니다.
아.
라이스버거 한다 그래서 기대를 했는데, 아, 이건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제가 요즘 뭔가를 좀 잘 안 먹으려고 그래요. 저녁에 뭐 맛있는 걸 먹는다 그러면은 이제 아침 점심을 안 먹으려고 그러고. 왜 그러죠? 왜 그래요?
오늘 라이브 영상에 형이 뭐 먹는지 인서트 좀 넣어주세요. <laughs> 형 오늘 아침에 조식 뷔페 차려서 먹었거든요.
아니야. 아니.
근데 바로 운동을 가니까 탄수화물 좀 먹었어야 됐었어요.
아, 네네네. 아, 그래요? 그건 좀 많이 드신 거 아닌가?
예. 오늘 가슴한 날이거든요.
아, 가슴 많이 했나요?
예, 가슴했어요. 예.
아, 그래서 약간 섹시해지고 싶었나 보네. 이 밥버거는 나는 존재의 이유가 있다고 봐, 봉구스는. 싸고, 그 다음에 학생들인 경우에는 저렴한 가격에 이거 둘이서 먹어도 되겠다.
많이, 그러니까.
봉구스 밥버거는 인정이라니까? 근데 롯데리아는
이 밥의 양념을 너무 믿었는지 안에 패티의 양념과 밥과의 이 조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약간 정말로 싱거운 느낌이 나요. 네.
네.
라이스버거를 드실 분들은 아, 배를 진짜 든든하게 채우겠다 라는 생각이면 이것도 묵직하거든요, 사실. 그럼 먹어도 되는데 근데 가격이 8,800원이야, 세트로.
세트로. 그러면 이 봉구스로 가야지.
차라리.
그럼 이거는 가성비가 좋아. 솔직히. 이 가격인데 이 양이야? 둘이서 먹는다니까? 그러면 이거는 인정. 예. 여기까지 하죠.
아이, 너무 심심해서 할 말이 없다. 되게 맛없네.
밥 먹었는데?
우와! 밥버거야? 라이스버거 신제품 전주 비빔밥 라이스버거.
얼마나 맛없길래 주헌이 형이 이렇게 실망을.
그런가? 옛날 그 양미라 나왔을 때 있잖아. 양미라 맞나? 연예인? 아마 라이스버거 롯데리아 그때 먹어봤는데 맛있었는데? 맛있는데?
맛있다고요?
괜찮은데?
진짜로?
응.
진짜로?
조금 비싸긴 하다. 그럼 세팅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맛있는데? 맛있는데 그냥?